최정 오정아 바둑여제, 나이, 세계랭킹, 문제적남자. 문제적남자에 바둑여제가 출연했습니다. 최정 오정아인데요. 세계랭킹 1위, 2위를 다투는 실력자죠. 최정 바둑기사 나이 1996년생 소속 한국기원 학력 중암중학교 데뷔 2010년 프로 입단? 수상 20만 1607 엠디엠 한국여자바둑리그 MVP 20만 1603, 제17회 여류명인전 우승 2015.12 바둑대상 여자기사상 20만 1409, 제5회 국융 3병 성배 세계 여자바둑대회 우승 등 지금 세계 랭킹 1위는 위징 중국 선수로 라이벌 관계에 있죠. 이세돌과 알파고의 대결을 보고 많은 생각을 했다고 합니다. 현재는 아마 인간이 이기기 힘들 거라고 고백했습니다. 오정아 프로필 나이 1993년생 고향 제주도 키 160cm 데뷔 2011년 프로 입단? 수상 2014년 제8기 지지옥션배 여류 대시니어 연승대항전 우승? 2014년 국수산맥국제바둑대회 국제페어바둑대회 부문 우승? 이번에 예능에 출연해 노래와 막춤을 선보였습니다. 방탄소년단 팬이라고 하는데요. 정말 귀엽더라고요.